전국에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우리 총회 기독신문에 나오는 성명서를 이 시간에 저는 낭독해 드리려고 합니다. 지난번에 어떤 성도님들과 대화를 하면서 이 사랑의 교회 오정현 목사님의 귀한 판결 때문에 여러 가지 대화가 상반된 사건을 보면서 오늘 이 시간에 우리 동서울노회 성명서와 또 사랑의 교회 당회의 그 입장을 기독신문에 나온 그대로 제가 낭독해 드리려고 합니다. 첫째로 동서울노회 성명서를 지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동서울노회는 서울고등법원에서 2018년 12월 5일에 본 노회를 피고로 하여 선고한 오정현 목사 위임결의 무효 확인 등의 재판 결과에 대하여 깊은 유감을 표합니다. 본노회가 2003년 위임 결의한 것은 적법한 것이었음을 다시 한번 확인하며 종교단체 내부의 결정에 사법부가 개입하는 현실을 개탄하며 대법원에 상고할 것임을 천명합니다. 2018년 12월 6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 동서울노회 노회장 곽대천 목사님 이름으로 성명서를 냈습니다. 우리 사랑의 교회 당회의 입장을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울고등법원은 12월 5일 오정현 목사의 사랑의 교회 담임 목사 지위를 부정하는 취지의 판결을 선고했습니다. 이는 지난 4월 10일 대법원이 파기환송한 취지에 따른 것으로 미국 장로교 PCA 목사로서 강도사 고시 후 강도사 인허를 받았더라도 목사고시 및 목사 안수를 받지 아니하였으므로 본교단의 목사 자격을 갖추었다고 볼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목사 임직은 교단이 정하고 시행하며 평가합니다. 사랑의 교회 3급 7위인 동서울노회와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총회도 교단이 정한 절차대로 이행되었고 어떤 문제도 없다고 수차례 확인하였습니다. 그런데 법원은 교회가 견지해온 제도와 교리와 무관하게 독자적인 관점에서 형식 논리에 따라 이를 부정하는 판단을 하여 매우 실망스럽습니다. 교회는 국가의 관계에서 자유권을 가지며 국가도 헌법에 종교의 자유와 정교 분리의 원칙을 규정하여 이를 보장하고 있습니다. 그간 대법원도 종교단체의 자유권을 최대한 존중해야 한다는 입장을 유지해오고 있습니다.
이번 판결은 종교단체의 자율성을 심대하게 침해하는 것이어서 이에 불복 상고할 것이며 이후 대법원에서 바로 잡히도록 최대한 노력을 기울이겠습니다. 아울러 오정현 목사의 담임 목사로서의 사역에 대해서는 노회와 총회의 지도에 따라 흔들림 없이 나가겠습니다. 이 소송 등과 관련하여 교회와 사회에 어려움을 끼친 데 대해 넓으신 이해와 용서를 구합니다. 앞으로도 사랑의 교회는 온 교우와 함께 오정현 목사를 중심으로 교회의 본래적 사명을 다함으로써 교회와 국가 사회에 진빚을 갚도록 하겠습니다. 그간 사랑의 교회를 위해서 염려해 주시고 기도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앞으로도 계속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주후 2018년 12월 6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사랑의 교회 당회에서 말씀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사단법인 한국교회 언론회에서 성명서를 낸 것이 있습니다. 지난 12월 5일 서울고등법원 민사 37부에서는 사랑의 교회 오정현 목사에 대하여 위임 목사 자격이 없는 것으로 보인다는 대법원의 파기환송을 그대로 받아들여 위임 목사 자격이 없음을 판시하였다. 엄연히 목사로서 사랑의 교회에서는 15년 이상 목회를 했고 또 그가 목사의 자격이 있다는 것은 소속된 교단과 노회에서 인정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와서 법원이 아니라고 판결하는 것은 그야말로 지나가는 소가 웃을 일입니다. 법원은 그 이유에 대하여 오정현 목사가 사랑교회가 속한 교단 신학교인 총신대학교 편입 과정에서 편입이 아니라 일반 편입했다는 것 때문이었습니다. 즉 오정현 목사는 목사의 신분이 아닌 신학생 신분으로 공부한 것이기 때문에 교단에서 목사고시를 보고 목사 안수를 다시 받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목사는 아무리 교단이 다를지라도 이단이 아니면 한번 목사 안수를 받으면 그 옮겨지는 교단에서 소정의 과정을 수료하지만 목사 안수를 다시 받는 경우는 없습니다. 법원에도 이런 종교계의 관행이나 불문을 모를 리 없습니다. 그동안 대법원도 교단의 자율성과 내부 관계에 관한 사항은 원칙적으로 사법심사의 대상이 되지 않는다라고 견지해왔습니다. 그러한 법 정신이 받아들여져서 1심과 2심에서는 오정현 목사의 목사 자격과 목회 행위가 정당함을 인정했습니다. 그런데 지난 4월에 대법원이 오정현 목사가 미국 장로교단의 목사이고 대한예수교 장로회 강도사임은 인정하더라도 다시 목사고시와 목사 안수를 받지 아니하였으므로 아직 교단의 목사 자격이 없는 것으로 보인다며 서울고등법원에 파기환송을 시켰습니다. 이는 상식에도 맞지 않은 것이고 종교를 파괴할 목적이 아니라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적어도 법원이 국민의 기본권인 종교의 자유에 대하여 존중의 마음이 있다면 이런 식으로 기독교를 흔들어서는 안 됩니다. 이는 사랑의 교회 하나에 대한 부정이 아니라 한국교회 전체에 대한 도전이자 탄압이 될 수 있다. 이번에 서울고등법원이 판결한 것의 요지는 두 가지다. 하나는 오정현 목사가 미국 장로교 교단 목사 자격으로 편목 과정에서 편입한 것이 아니라 교단의 목사 후보생으로서 일반 편입을 한 것으로 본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판결문에는 여전히 미국 장로교 교단의 목사일 뿐으로 표현하여 법원도 목사임을 인정합니다. 이는 논리의 모순이 아닌가. 이미 목사의 신분과 자격을 갖춘 사람을 어찌 신학생 신분으로 볼 수 있는가. 두 번째, 교단 헌법에 따른 목사 자격을 갖추지 못하였다고 명시한다. 그런데 그 교단과 노회에서는 그를 목사로 충분히 인정하였다. 오정현 목사는 당시 미국에서 목회를 잘하고 있었으나 사랑의 교회가 그를 담임 목사로 청빙함으로 그에 따른 절차를 밟은 것이지 신학생으로 다시 신학교에 가기 위한 것이 아니라는 것은 법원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것이 아닌가. 법관으로 이미 임명된 사람이 법률을 조금 더 공부한다고 해서 그를 법대생으로 부르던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미 목사의 자격을 갖추고 이를 해당 교단에서 모두 인정한 것을 법원이 세세히 내용으로 목사 자격이 없음을 말하는 것은 지나친 논리의 압축이다. 법원이 목사의 자격을 결정하는 기관인가? 지금 한국의 법관들은 서로를 탄핵해야 한다고 다투고 있다. 법관끼리도 인정하지 못하는 집단이 한국교회를 모욕하는 판결을 했는데 이를 누가 신뢰하겠는가?
오히려 오정현 목사의 문제는 교회 내부의 문제이다. 이는 법원이 깊이 개입할 이유가 없다. 또 종교의 문제를 정치적으로 적인 잣대로 판결한다는 인상을 주어서도 안다. 이번 고등법원의 판결은 종교의 심대한 해를 가져올 것이 뻔한데 이런 식으로 판결하는 것은 교회 해체를 위한 목적이 아닌가 의심스럽다. 법원은 종교에 대한 존중과 그 고유성과 특수성과 목적성과 가치성을 인정해야 한다. 2018년 12월 6일 사단법인 한국교회언론회 성명서였습니다.